네, 안녕하세요. 김영욱입니다. 자, 유튜브로 배우는 코딩 파이썬 강좌 이번 시간에는 자료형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사전과 부울 타입에 대해서 확인해 볼 텐데요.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사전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영어 사전, 국어 사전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사전에서 사전의 역할이 뭡니까? 우리가 뭐 만약에 영어 사전에서 APPLE 해서 뭐 애플을 찾으면 애플에 대한 설명이 영어로 나오는 게 사전이죠. 말 그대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이 사전 타입도 어떤 대상을 찾으려고 하는 키, 그리고 그 대상을 설명하는 value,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구성된 게 사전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우리가 어떤 숫자에 대한 걸 저장을 하고 있는 넘버라는 사전을 이제 만들 거예요. 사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dict라고 하는 키워드로 만들게 될 거고요. 이렇게 1은 1이고 그 다음에 2는 2다. 2는 2고 다음에 3는 3이다 라고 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 이 넘버는 바로 dictionary 타입으로 저장이 된 겁니다. 자, 어떤 형태로 저장이 되었는지 이렇게 확인해 보면 이렇게 1은 1이고 2는 2, 이게 키 값이 되고요. 이게 바로 value가 되는 거죠. 그래서 키와 value 이렇게 쌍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촘촘하게 들어가는 게 바로 사전 타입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말로 이게 사전 타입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타입 변수로 이렇게 확인해 보면 이렇게 dict 타입이다 라고 하는 걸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확인된 결과를 보면 바로 확인이 되겠죠. 자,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저장이 된 걸 꼭 이렇게 dict라고 하는 이 키워드로만 만들 수 있느냐 하면 그건 아니고요. 자, 새로운 걸 제가 하나 만들어 볼게요. 만약에 걸 그룹이다 라고 해서 ggroup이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다가 실제로 걸그룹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볼게요. 자, 제일 먼저 트와이스, 자, 트와이스의 소속사를 여기다가 JYP라고 입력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느 걸그룹을 해볼까요? 자, 레드벨벳, 레드벨벳이라고 하고, 자, 레드벨벳의 소속사는 SM이겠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프로미스 9, 프로미스 9 이라는 걸그룹을 네, 찾아보면 현재 오프 더 레코드라고 하는 소속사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직접 내가 구조를 만들어서 입력을 하면 여기서 사용하는 dict라는 키워드 없이도 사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이렇게 G group 해서 찍어보면 이렇게 예쁘게 잘 저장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레드벨벳이 소속사가 어딘지 궁금해요. 이럴 때는 바로 G underbar group 하고 여기다가 키 값을 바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키 값을 red velvet 이렇게 해서, 자, 방금 제가 오탈자를 냈네요. 그랬더니 예, 키가 없다. 키 에러가 이렇게 납니다. Red velvet. 정확하게 입력을 했더니 바로 SM이 소속사다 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굉장히 유용하고 그리고 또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자료 같은 걸 많이 저장하거나 주고받을 때 쓰는 JSON하고도 JSON 타입이라고 해서 예, 제가 여기다가 써드릴게요. 이렇게 JSON 타입하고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타입이거든요. 1대1로 호환되기 때문에도 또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타입이 바로 이 사전 타입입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첫 번째 값을 알고 싶다라고 해서 G그룹에 이렇게 0이라고 써보면 에러가 나요. 자, 이게 왜 에러가 나느냐면 이 사전 타입은 이렇게 숫자를 가지고 인덱스 번호 0, 1, 2, 3 해서 하는 방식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사전에서는 그 순서 자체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사전에서 중요한 건 키와 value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만약에 새로운 걸그룹이 나왔어요. 그럼 새로운 걸그룹을 여기다가 추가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새로운 걸그룹의 이름을 추가를 해볼게요. 자, 새로운 걸그룹을 추가할 때는 뭐 add, 뭐 append 이런 명령을 쓰는 게 아니라 이 사전 타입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키를 바로 정의를 하면 됩니다. 자, 새로운 걸그룹의 이름을 oh my girl로 해볼게요. 자, oh my girl이라는 게 이제 키가 되고 여기에 대한 value를 바로 WM entertainment. 자, 이렇게 하면 지금 oh my girl이라는 키가 현재 없죠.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새로운 값을 주게 되면 새로운 키와 value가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G 그룹을 확인해 보게 되면 이렇게 oh my girl이 새로 추가된 게 보이죠. 자, 그래서 새로운 키를 할당하게 되면 새로운 키와 값이 새로 추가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이제 나중에 가져올 때 지금은 제가 이렇게 G 그룹 하니까 전체 내용이 쭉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우리가 특정한 값만 가져오고 싶어요. 자, 그럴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G 그룹을 가지고 가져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해당되는 요게 키고 요게 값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하나의 세트를 아이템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는 지금 아이템이 지금 이제 4개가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아이템을 우리가 한 번에 이렇게 쭉 가져오고 싶어요. 그래서 쭉 가져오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반복문을 써야 되는데 반복문은 이제 뒤에서 다시 한번 다루게 될 겁니다. 자, 반복문에서 아이템이니까 i라고 써봤고요. 다음에 in, 다음에 g group. 자, 이렇게 쓰고 다음에 g group에 아이템들을 가져오기 위해서 items라고 하는 명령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print 하고 i를 찍어 보게 되면 이런 결과가 나와요. 자, 이거 뭐냐면 그 G 그룹에 있는 아이템들을 가지고 와서 그것들을 이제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출력하게끔 하는 그런 반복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반복문은 지금 아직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네, 이해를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온다. 아이템이라고 하는 이 명령을 사용하게 되면 이 하나하나의 아이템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또 확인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아이템에 있는 값들을 우리가 뽑아올 때 이 앞에 거는 키라고 얘기를 했고 뒤에 거는 제가 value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키하고 value를 구별해서 가지고 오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요거를 카피해서 붙이고요. 자, 지금 아이템 안에는 이렇게 두 개의 값이 들어있죠. 앞에 건 키고 뒤에 건 value죠. 그래서 받을 때 애시당초 키와 value를 받아오게끔 하고요. 출력은 키와 value를 출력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각각 키와 value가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값들을 바로바로 이렇게 가지고 와서 출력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우리가 필요한 값만 가져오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가능해요. 자, 이번에는 items라고 하지 말고 keys라고 해서 키들을 가지고 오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키만 가지고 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이렇게 보면 네, 역시 value만 가지고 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부분을 가지고 와서 보여주거나 하는 것들이 전부 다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하나를 지워버리고 싶어요. 뭐 사실 저는 아무것도 지우고 싶진 않아요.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근데 이 중에서 twice, 아, 이건 너무 위험한데. 자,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 새로운 걸 하나를 추가해 볼게요. 자, G 그룹인데, 자, girl group인데 우리가 실수로 동방신기를 잘못 입력했어요. 동방신기를 잘못 입력을 했어요. 그래서 SM이다 라고 이렇게 새로 입력을 하고 나서 G그룹을 확인해 봤더니 자, 걸그룹 안에 동방신기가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동방신기를 삭제를 해야 되겠죠. 걸그룹이 아니니까. 자, 그래서 그럴 때는 del이라고 하는 명령을 주고요. 이 del이라는 명령 중에서도 이제 G 그룹하고 자, 여기서 어떤 아이템을 삭제할 아이템을 동방신기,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실행을 시키고 나서 자, 다시 G 그룹 이렇게 확인해 보면 자, 이번에는 역시 동방신기가 삭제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전 타입을 이용하게 되면 원하는 걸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하는 것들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한꺼번에 지우고 싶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막 넣고 뺐고 하다 보니까 이게 뭔가 혼란이 왔을 때는 싹 지우고 새로 채워 넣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G그룹에 자, 명령이 있는데요. 명령 중에서 clear라고 하는 명령을 사용하게 되면 예, 안에 있는 아이템들이 한꺼번에 지워져서 내용이 없는 상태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사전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사전은 사실 지금은 굉장히 규칙적으로 넣었잖아요. twice의 JYP 말고 숫자 1, 여기는 뭐 또 리스트 타입, 그리고 또 여기에는 또 리스트 타입 말고 tuple 타입, 이렇게 여러 가지 타입들을 혼용해서 써도 사실 가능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사용하기도 하고요. 근데 어떤 규칙적인 코딩을 사용할 때는 그런 방식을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이번에 설명해 드릴 내용은 이제 bool 타입입니다. 자, bool 타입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만 기록을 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이죠. 자, bool 타입을 나타내기 위해서 b라는 변수에다가 true라고 입력을 하면 b의 값은 true가 되는 겁니다. 자, true하고 반대, 참의 반대는 뭘까요? 네, false가 되겠죠. 여기에서 자, 이렇게 하면 이제는 이 b의 값은 거짓이 되는 거죠. 사실 이게 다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걸 타입으로 찍어보면 이렇게 bool 타입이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100은 99보다 크다 라고 하면 이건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자, 크기 때문에 당연히 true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100은 99보다 작다라고 하면 이건 false 값입니다. 그래서 특정한 조건이나 수식에 대한 결과로도 bool 값이 바로 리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타입을 이런 식으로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100 는 99. 자, 이 결과값, 지금 우리가 100이 99보다 작다라고 하는 이것에 대한 결과값이 bool 타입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역시 논리 연산이 가능합니다. 자, 논리 연산. 자, 논리 연산은 and 연산이 있고요. And 연산, 다음에 or 연산, 다음에 not 연산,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자, and 연산은 두 개의 값이 true일 때만 true가 되고요. 그 외에는 전부 다 false가 됩니다. or 연산은 둘 중 하나만 true여도 역시 true가 되고요. not 연산은 무조건 true면 false, false면 true를 반납하는 그런 연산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true and true. 자, 둘 다 true죠. 이럴 때는 당연히 true가 될 겁니다. 자, 이걸 and를 나타내는 기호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자, true and true는 역시 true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마찬가지로 true and false를 하면, 자, 이렇게 하면 자, and 조건에서는 둘 다 true일 때만 반드시 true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false가 됩니다. 자, 그러면 true or false를 사용하게 되면, 자, or 연산은 둘 중 하나만 true면 true가 되기 때문에 역시 true가 돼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나타내는 기호는 어떻게 쓰느냐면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여기 true에 오탈자가 있네요. 자, 둘 중에 하나만 true여도 역시 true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not 연산 같은 경우에는 not true 라고 하게 되면 false가 되죠. 무조건 결과값을 바꾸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두시면 좋은 게, 자, 이 bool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컴퓨터 언어에서도 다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이건 C 언어에서도 비슷한데 1은 true가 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고요. 0은 false가 됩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1은 true일까요? false일까요?
해보면 되겠죠. 여기서 마이너스 1 해보면 true가 됩니다. 그래서 숫자로 어떤 논리를 표현하려고 할 때 0을 제외한 대부분의 값은 다 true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는 여기다가 이렇게 twice라는 글자를 주면 이것도 역시 true예요. 그래서 뭔가가 있을 때는 대부분 다 true다라고, 아니 대부분이 아니라 뭔가 있으면 다 true고요. 뭔가가 없다는 건 0이거나 아니면은 null 값이거나. 여기서 말하는 null이라는 건 0은 0이라는 숫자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0이라는 게 의미하는 게 없다는 거고, 그거 말고 null이라는 값은 뭐냐 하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진공 상태와 같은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표현할 때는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bool의 null. 자, 아무것도 없는 진공과도 같은 상태. 그건 역시 false로 기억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네, 사전 타입하고 부울 타입 알아봤는데요. 요건 나중에 보시면 뭐 연산자나 반복문이나 여러 군데에서 많이 사용되니까 그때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